으! 에이! 아빠 살아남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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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비밀길 먼저 갈 거야? 아니면 그냥 갈 거야?
응?
비밀길 먼저 갈 거야? 아니면 그냥 갈 거야?
코인 순서대로 가. 일단 코인 순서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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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야, 그거 못 나가는 거야, 거기?
오, 아니! 아니, 솔직히.
아, 혹시 못 나갔다는데 진짜 못 나가네.
잠깐만. 이거 한 판 하고 안 되면 날다람쥐 쓰자.
아니지, 아니, 프로펠러 써야 돼.
아, 진짜? 오케이.
응? 딱 봐도 프로펠러.
김새야?
음.
아빠 좀 앞으로 와줘. 아니, 난 진짜, 오! 아니! 오, 아버지.
아니지.
됐다. 이건, 이건, 이건 좀, 지금 좀. 됐다, 됐다. 이제, 이제 할 것 같아.
제 거북이 와서 쓰면 되겠네.
오케이. 아, 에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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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굳이 와? 아, 저거 날장. 아니, 왜, 왜 자꾸 와? 아, 이건 아빠 못할 것 같아. 와, 진짜.
거북이 와야 돼, 거북이. 그 뭐 들고 있어? 갔어, 이제.
이렇게.
아.
이야! 한 칸씩. 기다려봐. 아, 아빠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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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으, 아, 씨. 오야. 가자. 진짜. 거북이. 이제 아빠. 아, 아.
아씨! 먹으라는 거지.
어, 어야. 아, 나 왜 내가. 아빠, 아빠 저거 못하면 바로 죽음이야. 말했잖아, 못하면 죽음이라고. 으! 에이! 아빠 살아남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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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살아남아! 살아남아!
야, 저게, 이게 좀 살아, 이게 사는 그게 아니구나. 벽, 벽돌이.
아! 타임스!
야.
와, 이, 그러니까 이거 비행기를 먹자. 결론.
응?
비행기를 먹자.
살아남는 게 아니네.
그게 뭔 소리야?
아, 그거 조그만 그, 벽돌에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계속 벽돌만 타야 되는구나.
어, 아, 아, 어, 바꾸고 바꾸고 하니까. 아빠 A, 그, A 해봐, 이거.
그래.
내야 이렇게 좋은 걸 가지고.
오. 오케이.
나 어딨어?
아빠 거기. 아, 죽는다.
아!
<laughs> 오, 야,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아, 예. 아!
잠깐, 잠깐만.
야, 이제 소중이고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이렇게. 아, 왜, 왜 거기로 가? 시간, 시간. 내가 갈게, 아빠 A.
시간은 많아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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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아니, 아빠가 이거 아까 어떻게 했는지 알았어.
그럼 또 글로 가면
이런, 씨.
직원 좀. 오케이! 오케이, 노! 오케이, 노! 어, 아빠, 내가 이거 해줄게.
에이! 니가 뭐 또, 또.
우와! 이렇게. 난 해주려 했는데 아빠가 거부하네.
아.
헬리콥터 짱. 헬리콥터 좋았다. 어? 됐다. 아빠 봐봐, 우리가 진짜 많이 실수하니까 제가 오는 거 봐.
음, 돌아온 거야?
응.